Good News Grammar 어, 오 강째 시작입니다. 오 강째는 어, 페이지 어, 십이, 십이 쪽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지난 사 강에서 이 문장의 성분에 대해서 쭉 얘기할 때 주어나 아, 동사나 목적어까지 얘기했고, 그 다음에 어, 오형식의 문장의 오형식에 끼워주지 않는 어, 다, 어, 다음 강의에 어, 차차 나오게, 나올 예정인데요. 이 문장의 영어 문장의 오형식에서 오형식에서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오형식이 있는데 차차 나옵니다. 일 형식은 주어 동사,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리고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어, 이미 영어에 익숙하신 분들은 어, 많이 아는 내용일 텐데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로 사 강에서는 주어, 어, 동사, 어, 어, 목적어까지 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이제 보어를 할 차례인데요. 지금 이제 오 강에서는 문장의 성분, 어, 이 보어를 할 차례인데, 이 보어는 이 형식과 주어, 동사, 보어죠. 그리고 오 형식의 어, 주격 보어라고 불리는 어, 이 보어와 오 형식의 목적격 보어라고 불리는 어, 이 보어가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우리가 이제 오 형식 문장을 다시 나열하지 않더라도 이 보어는 어떤 식으로든 이 형식과 오 형식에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정도를 간단하게 예, 염두에 두시고 어차피 문장의 오 형식 다시 할 테니까요. 자, 그러면 어, 진행해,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어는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말로, 자, 이 주어를 설명해 주면 주격 보어 이 형식이었었고, 목적어를 보충해, 보충해 주면은 어, 오 형식 목적 보어였었죠. 방금 보충 설명해 주는 말로 명사나 명사구, 명사절, 그리고 형용사 구에 해당하는 어구가 쓰이며 주어를 보충하는 주격 보어와 목적어를 보충하는 목적격 보어가 있다. 자, 우리가 이 페이지 삼 쪽에 Good News Grammar 페이지 삼 쪽에서 볼 때 주어, 아, 문장에서 하는 역할 중에서 명사가, 아, 품사가 문장에서 역-, 하는 역할 중에서 문장에서 어, 주, 명사가 주어, 목적어, 지금 여기 보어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형용사가, 어, 문, 어, 품사가 형용사인 것이 문장에서 하는 역할 중에서 명사 수식어로 쓰이고, 명사 수식, 그리고 보어로 또 쓰이죠. 그러면 이 거꾸로 이렇게 간다 보면, 간다고 해보면 보어가, 어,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나 아니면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명사구나 명사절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형용사나 형용사 구까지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보어가 되는 어, 될 수 있는 품사는 보어라는 말을 그게 주격 보어든지 목적격 보어든지요. 이 형식이든지 오 형식이든지 보어라는 용어를 쓸 수 있는 품사는 명사나 명사구, 명사절, 그리고 형용사나 형용사구. 자, 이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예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문들은 He looks healthy. 자, 이 healthy라는 어, 형용사가 주격 보어가 됐습니다. She is a doctor. 자, 쉬운 문장들인데 이때는 doctor라는 명사가 아, 보어가 된 거죠. 주격 보어. 다 이 형식으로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형식입니다. 자, 그리고 어, this key is mine. 자, 이 키는 내 거다라고 어, 했는데 이때도 역시 대명사니까 어, 보어가 됩니다. 주격 보어. 자, 그리고 they are looking out the window. 자, 이때는 이 looking out, looking out 혹은 look에다 ing를 붙였는데 그럼 이걸 보통 우리가 어, 현재 진행형 비동사 여기 있고 그리고 이제 현재 분사가 있어서 현재 진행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일반적인 문법이지만 이 Good News Grammar에서는 자, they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are가 동사고 그리고 looking out. 자, 이걸 어, 형용사구로 보는 겁니다. 형용사구로 봐서 어, 이 주격 보어로 보는 겁니다. 주격 보어. 그래서 현재 진행형도 맞지만 어, 기존 문법에서 그렇게 일반적으로 얘기하지만 어, 엄밀하게 따지면 이 현재 분사도 어, 형용사로 봅니다. 형용사. 그러면 they are looking out the window. 그래서 현재 분사는 형용사로 봐서 이때 진행형이 되는 겁니다. 진행. 자, 그래서 they are looking out the window. 그래서 그들은 보고 있는 중이다. 창문 밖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분사가 형용사로 보고요. 자, 그리고 she seems to be poor. 그녀는 그렇게 보이는데 to be poor. 이때는 to 부정사죠. 이 to 부정사도 사실 이 to 부정사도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나중에 to 부정사 편에 다시 나옵니다. 부사적 용법 중에 있는데 자, 이때는 to 부정사가 그녀는 보, 어, 보이는데 뭐뭐 한 것 이런 식으로밖에 해석이 안 되죠. 자, 그래서 명사적 용법 혹은 명사구로 보는 겁니다. 어, she seems to be poor. 그래서 to be를. 자, 그리고 어, 다음 문장이요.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 내 취미는 이다, 모으는 것, 우표. 자, 우표 수집이, 수집이 이제 어, 나의 취미라고 하는데, 자, 이 collect라는 단어 있습니다. collect가 모으다, 수집하다 이런 뜻인데, 거기서 ing를 붙였죠? 자, 이때는 비동사가 여기 있고, 그리고 ing만, ing지만 아까처럼 현재 분사라고 보지 않습니다. 진행형이라고 보지 않는 거죠. 형용사라고 보지 않습니다. 다 같은 말인데.
왜냐? 어, 여기 문장에서 어, 논리적으로, 자, 문장입니다. 의미가 전달되는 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봤을 때 내 취미가 모으고 있는 중이다 우표를, 말이 안 되죠. 자, 그래서 내 취미는 모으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표, 어, 표현을 하는 게 옳은 해석입니다. 자, 그것을 우리말로는 어, 동명사라고 하죠. 동명사. 동명사도 역시 명사니까 아, 이 명사가 보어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looking out 해서 그 ing와 그리고 collecting에서 이 ing가 어, 뭐 명, 이 동사에서 동사에서 어, 동사에 ing를 붙여서 어, 명사나 형용사로 쓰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명사는 동명사라고 부르고 형용사는 현재 분사, 진행형이라고 부르는 거, 그 이름, 이름이 어, 하나 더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명사나 어, 동명사나 현재 분사는 구분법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문장에서 역할에 따라서 구분한다. 자, 그래서 they are looking out the window는 어, 형용사인 현재 분사로 진행형으로 봐서 어, 형용사가 어, 주격 보어가 됐다라고 보고 현재 진행. 그리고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는 my hobby는 이다, 모으는 것 해서 진행형이 의미적으로 맞지가 않으니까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서 동명사가 명사니까 주격 보어가 됐다고 하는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어라는 용어를 쓸 수 있으려면, 쓰려면은 명사나 형용사에 어, 근접을 해야죠. 그래서 현재 분사나 어, 그걸 형용사로 보고 그리고 동명사를 명사라고 보는 겁니다. 아, 그리고 다음 문장은 어, 약간의 문장의 오류가 있네요. 이때는 어, 이 형식 문장으로 보는 게 아니라 I think that he is honest. 이때는 명사절로 목적어로 봐야 되는 겁니다. 이건 어, 문장의 오류, 오류라고 보고요. 잠깐 제거를 하겠습니다. That절이 명사절이 된 거죠. 자, 그러면 다음 문장을 보면 They call him the king of pops. King of Pops는 이제 마이클 잭슨을 어, 얘기하는 어, 가리키는 어, 별명인데요. 그들은 부른다 그를. 자, 주어 they가 있습니다. 자, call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리고 him이라는 목적어가 있고 그 목적어가 the king of pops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 보어입니다. 그래서 목적 보어가 명사구가 됐습니다. The king of pops. King of pops. They call him the king of pops. 자, 다음 문장을 보니까 I think him honest. 나는 생각하는데 그를 그가 정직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어, 그 him이 목적어이고 I 주어, think 동사, him 목적어, 그리고 honest가 목적 보어인 겁니다. 그래서 목적 목적 어, 목적격 보어, 목적 보어가 형용사가 됐고요.
자, 그리고 I heard him singing the song. 나는 들었다. 그를 들었는데 그가 singing the song, 노래하는 걸. 자, 이때는 목적격 보어가 현재 분사라고 부르는데요. 이것도 역시 형용사 취급을 하는 게 사실 맞습니다. 근데 어, 바로 밑에 용어 있지만 현대 문법에서는 편의상 목적 보어로 사용된 분사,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 to부정사나 자, to가 없는 원형 부정사, 우리 지각동사, 사역, 사역동사라고 많이 불립니다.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에서는 목적보어가 어, 원형 부정사, to 없는, to 없는 원형 부정사라고 쓰이는데 어, 그, 그런 것들은 명사나 형용사로 구분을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구분을 해놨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워낙 많다 보니까 구분을 안 한 것 같아요. 자, 그, 그러면 여기서도 I heard him singing the song. 그래서 나는 들었다 그를 singing the song. 그럼 여기 현재 분사구 singing the song이니까 현재 분사구를 형용사구라고 어, 해놨어야 되는 걸 어, 기존 현재 문법에서는 구분이 안 돼 있다라고 봅니다. 어, 안 돼 있습니다. 근데 현재 그 분사가 어, 이 Good News Grammar에서는 이 형용사로 취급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문장. He asked me to do it at once. At once는 즉시라는 의미죠. 그는 어, 요구했다 나한테 에, 내가 to do it 그것을 하라고 at once 당장 즉시. 자, 이 to do it은 목적 보어가 어, to부정사가 목적 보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가 됐는데 이때도 어, 이 사실 형용사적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보는데 이 여기서 to 부정사가 to부정사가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으로 이렇게 나누고 시험에도 우리 학교 학교 중학교나 고등학교 중학교 시험에 거의 대부분 나죠. 거기서 이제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이 어, 구분하는 걸 시험을 나오는데 이 to부정사가 목적 보어로 나왔을 때는 또 이걸 명사적인지 형용사적인지 구분을 안 합니다. 최소한 부사적은 아니에요. 부사적은 어, 수식어니까 부사적은. 근데 이제 보어라는 말을 들어가려면은 최소한 명사적이나 형용사적이어야 되니까 수식어인 부사적은 아닙니다. 근데 이 to부정사가 이렇게 목적 보어로 쓰였을 때는 명사적인지 형용사적인지 구분을 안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현, 아까 현재 분사구도 형용사적 용법이면 어, to부정사구도 형용사적 용법으로 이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Good News Grammar에서는 그렇게 판단을 내리는데 현재 기존 문법에서는 to부정사는 목적 보어가 됐을 때, 목적 보어가 됐을 때는 명사적인지 형용사적인지 구분하지 않는다. 자, 그리고 다음 문장이 있거든요. 자, I saw a beggar enter the hotel. 나는 보았다. 어떤 거지를. beg이 이제 구걸하답니다. 구걸, 어, 이렇게 구걸하는 거지가 enter the hotel. 자, 이 saw가 지각동사니까요. 아까 여기 말씀드렸던 지각동사니까 어, 나는 보았다, 어, 거지를 보았는데 이 to가 빠진 겁니다. 지각동사, 사역동사는 to가 없어야 되죠. 그래서 I saw a beggar, 그 beggar가 to enter the hotel 하면 틀린 겁니다. enter the hotel. 호텔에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그때도 역시 아까 to 부정사가 명사적, 형용사적으로 안 나누, 어, 나누지 않는 것처럼 이 원형 부정사, 원형 부정사도 이 명사적, 형용사적으로 나오지, 나누지를 않죠. 현재, 현대 기존 문법에서는. 그래서 이 Good News Grammar에서도 이 명사적이나 형용사적으로 나눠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어, 그거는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Good News Grammar에서 볼 때는 이거 형용사적이 옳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뿐이죠. 어, 어쨌든 여기서는 원형 부정사가 목적 보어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보면 이 보어라는 말을 썼으니까 자, 그게 그게 비록 어, 이 뭐 현재 분사 그리고 to부정사 그리고 원형 부정사처럼 명사나 형용사로 분간되지 어, 기존 현재 문법에 않았어도 논리적으로 따지면 보어라는 말을 쓰면 일단 형용사나 명사나 형용사여야 하기 때문에 어, 그 명사 아니면 형용사 계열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어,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어, 다음, 지우고 다음으로 어, 가겠습니다. 자, 이때는 뭐 굳이 어, 크게 어, 엄청 어, 뭐 많이 중요하다라기보다도 어, 그냥 일반적인 현상이니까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어가 명사나 명사구일 때는 어, 주어는 주격 보어고 목적어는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된다. 자, 이 말은 my father is, 그러니까 이 형식이죠. My father 명사입니다. My father is a doctor. 그러면 my father가 doctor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뭐 같다라는 어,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이게 이 형식입니다. 주격 보어죠. 어, 그리고 they call the boy Jack. 그들은 부른다. 어, 그 소년을, 저 목적어죠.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Jack이 목적 보어인데 역시 명사입니다. 그러면 이 boy하고 목적어인 boy하고 Jack하고 어, 이렇게 등호 표시가 됩니다. 같은 어, 사람이나 되는 거죠. 같은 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보어가 형용사나 형용사구일 때는 주어나 목적어, 어, 주어나 주격 보어나 목적어나 목적 보어와 관계가 성립하지 않는다. 똑같지가 않다. 그냥 설명하는 관계니까 그래요. 형용사니까. 자, 그러면 he looks healthy. 그러면 그는 보이는데 그가 건강한 상태인 거지 그가 healthy하고 똑같지는 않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수식어가 있는데요. 이 수식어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문장의 오형식에 어, 뭐 끼워주지 않습니다. 필수 뭐 그 필수 성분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죠. 하지만 어쨌든 문장의 성분이긴 합니다. 문장의 성분. 자, 그래서 수식어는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외에 문장의 요소가 어, 되는 어, 이외의 문장 요소는 모두가 수식어이다. 그 와중에 수식어는 형용사이거나 부사인데 형용사는 명사 수식할 때를 그 수식어라고 부르고 부사는 일단은 수식어입니다. 동사나 형용사나 다른 부사나 무사, 다른 부사나 문장 전체를 수식을 하니까요. 자, 그러면 어, My sister studies very hard. 어, 내 여동생은 뭐 언니도 뭐 언니나 오빠, 언니나 누나도 되고요. My sister studies, 공부한다, 아주 열심히. 이때 부사는 동사를 수식합니다. 동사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문장 성분에 끼워주지 않죠. 자, 그리고 The book on the desk is hers. 그 책이 있는데 on the desk, 책상 위에 있는 is hers 이다, 그녀의 것. 그래서 on the desk는 책을 어, 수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라기보다는 사실은 장소를 나타내는 형용사 구가 됩니다. 형용사 구. 형용사 구. 자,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책이라는 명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the book, 그 책은 on the desk, 책상 위에 있는 그 책은 이다, 그녀의 것. 자, 그래서 이 수식어가 이 부사는 일단은 어, 무조건 백 퍼센트 수식어가 되고요. 그리고 형용사나 형용사 구가 명사를 수식할 때는 역시 수식어가 됩니다. 그때는 오형식에 끼워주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십이 쪽이 끝났습니다. 십이 쪽이 끝났고 다음 십삼 쪽에서는 뭐 문장을 또 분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이때 어, 일단은 십이 쪽까지 이 오 강은 어, Good News Grammar 오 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